어, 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뜨는 방법이란 제목으로 말씀 어, 전하겠습니다. 어, 어떤 분이 대통령이 됐어요. 어, 어떤 분이 탤런트가 돼갖고 어, 아주 명성이 높고 어, 인기가 많아요. 예, 어떤 분이 큰 그룹 회장이 돼갖고 돈을 몇 천억, 몇 조를 벌어갖고 아주 유명한 사람이 됐어요. 어, 세상에서는 보통 뜬다, 그렇죠? 잘 나가고 이름이 있고 명성이 있고 어, 돈, 명예, 권세 이런 것이 아, 유명해지면은 뜬다고 성공했다. 세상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어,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도 이런 방법이 있을까요? 아, 하나님 안에서도 하나님이 좀 말이 좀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면 하나님이 나라든 개인이든 심지어 짐승까지 하나님께서 다 복을 주셔서 다 그 나라 백성들도 세계 열방 가운데 으뜸이 되게, 쉽게 말하면 뜨게 해준다는 거예요. 머리가 되게 해주는, 유명하게 해준다는 거예요. 예. 사실상 저도 인정받고 싶고 뜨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다 누구에게든지 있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아, 바울도 하늘나라에 갔더니 에, 성경에 보니까 어, 천당이 다 똑같은 줄 알았는데 어? 입신해서 하늘나라 들어가 보니까 다 다르더라고요. 일 층천, 이 층천, 삼 층천. 좀 쉬운 말로 아파트도 요새 아파트급이 막 올라가죠. 오억, 뭐 십억, 이십억, 뭐 저쪽에 강남 쪽 가면 사십억도 있어요. 일억짜리 아파트하고 사십억짜리 아파트 같지는 않아요. 난 사십억 아파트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다 다르겠죠. 하늘나라 천당도 일 층천, 이 층천, 삼 층천. 아, 이방이면은 하나님을 잘 믿어서 이방이면 이 땅에서도 복을 좀 많이 받고요. 아브라함 이런 분은 무명의 사람이에요. 예. 하나님께서 그 아버지는 그 우상장사였는데 무명의 사람 아브라함을 불러갖고 하나님이 거부가 되게 해주고, 어, 오늘날 말할 것 같으면은 이 운전사, 어, 집안 돕는 그런 도우미들이 삼백십팔 명이나 있어요. 한두 명만 있어도 부자라 그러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니까 왕성하고 거부, 거부가 되고 삼백십팔 명이나 되는 이러한 일꾼들이 있었고요. 그 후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어, 자손 만대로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복을 줬어요. 그렇죠? 아, 이방이면 좀 하나님을 잘 믿고, 예, 하나님의 큰 복을 받으면 좋겠죠. 맨날 가난해서, 예, 허름한 옷을 입고 북한 사람들처럼, 예, 맨날, 어, 구걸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겠죠. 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잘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분명 머리가 되고 의의 구원을 말씀 보니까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고 짐승 새끼 우양 새끼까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랬어요.
문제는 에, 우리가 큰 복을 받고 뭐 나라 민족 개인 머리가 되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요, 관리. 예. 사람은 조금만 누가 인정해주고 조금만 뭐 우리가 뭐 또 대단한 것 같아도 겸손한 사람도 있는데 뭐 내가 잘나서 뭐 내가 뭐 성공해서 머리가 좋아서 그래서 우쭐대고 교만하고 사람도 무시하고 그런 사람도 참 많이 있어요. 예, 그렇지 않은 분도 있지만 우리는 더 잘 될수록 높아질수록 유명해질수록 예, 겸손해야 돼요. 예, 사람은 다 하나님이 높여주면 되는 거지. 예, 높아질수록 배삭은 어, 연글수록 더 숙여요. 어, 모든 만물의 저 이치로 어, 가을 되면은 배, 포도, 뭐가 어, 이런 그 열매들은 더 익으면 익을수록 무거워서 숙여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예, 더 큰 복을 받고 더 유명한 인물이 되고 더 큰 그릇이 되면은 목에 힘을 주고 내가 제일이야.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잘 되면 잘 될수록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내 이름이 뜨면 뜰수록 예, 다 하나님이 높, 높여주셔서 저분 때문에, 우리 아버지 때문에, 또 형님 때문에, 이웃 저, 저분 때문에 내가 유명해진 겁니다 하고 나는 별거 아닙니다 하고 상대방을 귀중히 여기고 아끼고 더 사랑해주고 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은 그 사람은 그 명성이 그 뜨는 것이 계속 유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보편적으로 보면은 이 세상에서나 교회 안에서나 예, 보세요. 예, 교계 안에서도 와, 이름 있는 목사님들 다 뭐 백만 명을 전도하고 유명한 목사님들도 백 년, 구십 년, 한 팔십 년 되니까요 다, 예, 다, 예, 거동도 불편하고, 어, 그렇죠. 예, 은퇴하고 뭐 세상에서 똑같은 거예요. 이건희 회장님도 대한민국에서 돈이 제일 많았지만, 예, 몸이 아프시다가 이 세상을 떠나갔어요. 우리 사람은 계속 뜰 수는 없어요. 언젠가는 져야 돼요. 해가 오늘 뜨면은, 예, 언젠가는 해가, 어, 열 시간 지나면은 다 지듯이. 예. 근데 중요한 것은 이방, 예, 이왕이면 한 번 가는 인생길에서, 예, 뜨더라도 좀 멋지게, 야, 저 사람은 탤런트인데, 야, 저 사람은 대통령인데, 야, 저 사람은 목사님인데, 야, 저 사람은 시골에서, 어, 어, 농사를 짓는데, 다 귀하게 이왕이면 남한테 지탄 안 받고 인정받고 존경받고. 아무리 유명하면 뭐예요? 아무리 높으면 뭐예요? 아, 맨날 저 사람 손가락질해요. 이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아이고 저게, 예, 세상에서 저 사람이, 예, 자기는 대단하고 의식되고 그랬는데 옆에서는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그분이 높은 지위에 있더라도, 예, 세상 말로 별 볼일 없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자기 착각 속에서 뭐 자기가 대단한 줄 알고, 어, 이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저 사람이 손가락질하고, 근데도 그것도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자기가 잘난 것처럼 그렇게 남 얘기 아니라 저 얘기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예, 저는 뭐 높은 어, 저기도 아니지만 예, 누구든지 우리는 어, 성령으로 시작해서 예, 성령으로 성령 충만받은 사람은 교만할 수가 없어요. 예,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교만할 수가 없어요. 부모님의, 부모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고, 교만할 수가 없어요. 내가 잘 나와서 이 세상에 왔나요? 하나님이 보내줬잖아요. 부모님이 다 날 낳아줬어요. 아, 부모님이 나를 낳아줘서 부모님 아니면 내가 태어날 수 있겠어요? 다 부모님 은혜예요. 형제의 덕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은혜예요. 물론 내가 노력하고 성공하고 열심히 한 것도 있지만, 예? 목욕탕 가면 똑같아요. 옷 다 벗으면은 똑같아요. 그 사람이 무슨 대통령이라고, 그 사람이 뭐 장관이라고, 그 사람이 무슨 뭐라고 쓴 게 아니에요. 인간은 너나 나나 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어? 지음받 똑같은 어, 존재예요. 높고 낮음이 없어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높고 낮은 게 다 똑같은 거예요. 근데 맨날 도토리 키, 키, 키재기처럼 뭐 내가 무슨 회장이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어, 헛된 데다가 쓸데없는 데다가, 어, 물론 이제 하나님이 다 더 귀하게 이렇게, 예? 이 세상에서도 참 덕을 세우고 이 세상에서도 정말로 아름다운 일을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참 사람답게 산 사람들은 더 인정받고, 어, 이런저런, 어, 이제 명예, 어, 어떤 권세가 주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항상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거는 나는 인격적인 저 사람과 나나 똑같은 인격적인, 예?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할머니나 똑같은 인격적인 한 사람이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든 거는 너희들끼리 맨날 싸움질하고 네가 넘니 내가 넘니 도토리 키재기 말고, 예, 서로 귀하게 여기고 아름답게 여기고 서로 아껴주고 기도해주고 감싸주고 손 붙잡고, 응? 가정에서 교회에서 나라에서 어, 서로 위로해주고 감싸주고 하나라도 뭐 나눠 먹고 웃으면서, 그러면 이 세상이 천국으로 되는 거예요. 주님 모시고 이렇게 살면은. 근데 이 세상은 울타리가 있고 강도가 있고 죄가 있고 악마가 있고 맨날 으르렁대는 게 많고 싸움하는 일이 많고, 예, 한숨 짓는 일이 많고, 그래서 이 세상은 천당이 될 수가 없어요. 예, 죄가 있고 마귀가 있고 욕심이 있고 타락한 세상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죽고 나서 천당에나 들어가야 거기는 싸움도 없고 고통하는 것, 고통당하는 것도 없고 아픈 것도 없고, 그렇죠, 이별하는 것도 없고. 네. 우리는 모두가 나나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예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네. 예수님 은혜를 깨닫고 뜨기 위해서는 많은 방법이 있습니다. 아, 정직해야 됩니다. 진실해야 됩니다. 노력해야 됩니다. 사람이 성공하는 것도 보면은 부모가 재산 다 다양해요. 어떤 사람들은 부모가 재산을 많이 물려줘 갖고 그걸 잘 이용해 갖고 이게 뜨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경우는 부모가 일어나면 안 도와줬는데도 내가 열심히 어떻게 때가 잘 맞고, 어, 또 좋은 사람도 만나고, 어, 좋은 때가, 그러니까 때도 잘 만나야 되겠더라고요. 때, 때라는 것도 무시가 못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나는 솔직히 말할 거예요. 나는 저 사람보다 더 나아. 지혜면이나 모든 경험면 모든 저 사람보다 더 나은데 나보다 저 사람이 더 성공을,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 예, 변화무쌍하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분명한 거 하나는 그래도 정직하게 살고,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래도 우도돈을 공경하고, 그래도 부지런히 남 모르게 다 열심히 노력하고, 어, 그래도 진실하게 선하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땀 흘리고 노력하면 그래도 나쁜 짓 하고 뭐, 에? 나쁜 길로 가고 악을 저지른 사람보다 그래도 선한 일하고 정직하게 살고 진실하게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답게 사는 사람들이 나중 가서는 열매가 좋고 끝이 좋고 죽고 나서도 그 평판이 좋은 거는 거의 뭐 틀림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늘 예, 뜨려고 하는 것보다 예, 우리가 진실해야 돼. 진실. 예. 늘 감사하고, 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래서 어, 우리는 이제 항상 주님 안에서 어, 더 변화받고 어, 더 거룩하고, 어, 우리가 이제 주일날 어, 열한 시 예배를 드리고 항상 어, 두 시에 찬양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예, 주일이 되면 항상 주님을 경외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높여주세요. 예, 할머니도 높여주시고, 할머니가 이 세상을 떠났어요. 어, 손자들, 친척들, 우리가 장례식장에 가보면은 아, 저 사람 진실한 사람, 참 아까운 사람 떠났어. 예. 근데 이 세상에서 그냥 악만 저지르고 사람을 죽이고 그냥 뭐 폭행자들, 악한 사람들 죽으면 누가 예, 별로 귀하게 여기는 사람 없잖아요. 우리는 한 번 왔다 가는 이 세상 삶 속에서 이방이면은 한 번 기회가, 한 번밖에 기회가 없는데 우리는 이제 주님의 은혜를 더 깨닫고, 그렇죠? 예, 서로 귀하게 여기고 아껴주고, 아, 그래서 우리는 더 서로 서로 사랑하다가 어느 날 하나님 오라고 하는 날 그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멘. 아멘.